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여수 서포터즈 이종진입니다. 네, 여기는 전라남도 해양수산관에 왔는데요. 전시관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큰 물고기들이 이곳에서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전라남도에 관한 가고 싶은 섬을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요. 전라도는 또 서해와 남해를 아우르고 있죠. 네, 갯벌도 있고요. 신안의 자연에 있는 신비의 섬, 우이도 사막이네, 사막. 네. 여수에 있는 낭도, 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쿠아리움처럼 이렇게 수족관이 되어 있어요. 정말 신기하네요. 실종개라고 하는데 처음 보는 어종입니다. 빨판 상어예요. 빨판 상어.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관. 네, 여수의 관광지를 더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로봇 물고기예요. 로봇 물고기. 로봇이 진짜 물고기처럼 이렇게 헤엄치면서 있네요. 오, 과학적으로 만들었다고. 농어와 까치상어. 네, 굉장히, 굉장히 크네요. 아, 몸이 진짜 큽니다, 이게. 능성어, 참돔. 참돔 아시죠? <laughs> 낚시하는 사람은 참돔. 네, 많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와이와 홍해, 전 세계적으로 서식하는 생물들을 이렇게 조성해 놓고 있습니다. 하와이 바다에는 예쁜 물고기들이 이렇게 있네요. 명태 아시죠? 우리가 먹는 그 뭐 동태, 뭐 생태, 예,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 그런 명태를 여기서 보실 수 있습니다. 복어가 있네요.
와, 이거 엄청 큽니다. 이거 보세요. 눈 여기를 쳐다보고 있는 건지 무늬도 참 특이해요. 청소 놀래기가 큰 물고기들 몸 구석을 청소해 준다고 하네요. 아, 여기 보시네요. 화면 보이시죠? 입안에 이렇게 입을 벌리면 청소해 준다고 하네요. 좀 애난 물고기와 큰 물고기가 이렇게 조화롭게 살고 있습니다. 이게 공생관계라고 하죠. 신기함이 이렇게 큰 물고기 진짜 처음 봐요. 실제로. 네. 눈이 살아있는지 퇴화됐는지 모르는데, 전라남도에서 가장 큰 섬은 진도고요. 여수시에서 가장 큰 섬은 돌산도. 돌산도는 또 지금 다리로 이어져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내륙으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여수시는 몇 개의 섬? 365개. 365개로 이렇게 정해졌다가 실제는 353개라고 하네요. 백도 수중 영상이에요. 해초류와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이 있네요. 여기는 다양한 수산자원과 어장, 백과사전처럼 이렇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해양생물에 대한 모든 것이 이곳에 알려져 있네요. 플랑크톤도 있고요. 플랑크톤을 이렇게 좀 많이 설명하는 거는 제가 처음 봅니다. 식물 플랑크톤, 동물 플랑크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생식에 대해서도 네, 무성번식, 유성번식도 있네요. 종생하는 것도 있고 일부 시기만 부유생활하는 플랑크톤도 있습니다. 해양생물 표본관, 표본에 이렇게 박제했는 것처럼 네, 있네요. 크기도 다양하고요. 색상도 다양하고, 네.
살아가는 방법도 다양하겠죠. 기본적인 물고기 모습이 있는데 이렇게 땅바닥에 이렇게 기어다니는 것처럼 이런 물고기도 있고요. 복어처럼 부풀게 하는 그런 것도 있고, 독도 있는 어종도 있고요. 네. 와, 다양한 이 넓은 공간이에요. 와, 뼈도 이렇게 커다랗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포동물에 대한 이런 것도 표본이 되어 있고요. 암모나이트 화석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신기합니다. 와, 정말 많습니다. 무척추 동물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학명과 또 설명으로 이렇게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QR코드 이용해 가지고 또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해조류가 우리 몸에 좋아요. 좀 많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오늘 저 물회 먹었거든요. 물회 먹으면서 반찬이 해초가 이렇게 나왔는데 향이 참 독특하고 맛있었습니다. 여수 이런 데 오시면 뭐 해조류인데 수산시장에 들르셔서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드시면 몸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다양한 해조류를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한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지구온난화로 인해 가지고 차가운 해류에 사는 어종들이 전반적으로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네. 이거 망 수산산업에 대한 그런 거를 입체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바다는 우리 지구의 보물인 것 같아요. 다양한 에너지도 제공하고, 예, 먹거리도 제공하고, 네, 지구의 온도도 바다를 통해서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거꾸로 보는 세계 해양지도. 이 생각을 좀 바꾸면 우리나라가 태평양으로 나가는 아주 중요한 지리적 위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남해 쪽에, 이렇게 여수 쪽에 국가산단도 있죠. 네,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수가. 네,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원에서는 자연과 그리고 수산연구, 그리고 전략 품종 양식 개발, 갯벌 자원의 보존과 산하자 연구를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이런 수산과학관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가 바다를 좀 이용한 그런 과학 발전에 이바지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바다 신목이 <laughs> 5월 10일입니다. 한번 기억하시고요. 네. 수산자원 보호를 위해서 바다숲을 이용해 가지고 사막에 나무를 심듯이 바다숲을 이용해 가지고 수산자원을 보호를 하기 위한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Cause the future is now. The future starts right now. I made a
네, 오늘 저와 함께 한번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용량이 꽉 차가지고 지금 휴대폰으로 지금 찍고 있는데요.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관에서 다양한 어류와 바다의 자원, 바다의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이런 어린이도 좋아하고 또 연령대가 있으신 분도 한번 즐겁게 살펴볼 수 있는 공간으로 추천드립니다. 여수 오시면 이곳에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입장료도 3,000원으로 저렴하니까요. 한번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콘텐츠에서 봬요. 안녕.